그러니까 이제 상남에 나오는 데가
LG 2공장밖에 없다니까요.
없고 두산중공업 두자도 안 나온다 이거죠, 지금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예, 다 빨아먹고 지금 뭐 정의당 이러니까 그거 뭐 사람들 뭐 목이 잘릴지 어쩔지도 모르는데 그 뭐 술 먹으러 나올 그런 금전 경제적이나 정신적으로 여유가 없는 거죠.
두산인프라, 두산 코어 다 팔아먹고 다. 하하. 이게 LG전자 이 공장밖에 없다 이거죠.
여기 하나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상남동도 뭐 지금 엉망입니다.
아, 참 심각해요, 그죠?
심각합니다 지금 이거. 작은 거, 1차, 2차, 뭐 3차 협력업체들 이러면은 큰 거 하나 넘어가 버리면 그냥 막 그거는 뭐 몇백 개 그대로 넘어가 버려요. 요즘 그 외국인들도 막 뭐 수요일날 목요일날 술 먹으러 나와요.
외국인들이요?
예.
예.
그 누구 내일 일 안 나가는 그 일거리가 없어요. <laughs>
외국인이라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요?
예, 예, 예. 걔들이 뭐 죽기 살기로 일을 해야 이제 집에 돈도 좀 보내고 저기도 좀 쓰고 일하는데 일거리가 없으니까 그냥 뭐 밖에 슬슬 놀러 나온 거예요.
어허.
<laughs> 술 먹으러 나온 것도 아니고 사실은 그 뭐 돈 있어야 먹죠.
예.
그냥 구경 삼아 그냥 답답하니까 나오는 거예요. 그래, 야, 기가 찬다. 최고 막일을 하는 쟤들도 일거리가 없어서 저 난리인데 한국 젊은이들 일 가려가면서 하는데 일거리가 어디 있겠습니까? 없는 거예요. 큰일 났다.
아, 참.
이 거제보다 더 심하다고 그래요. 창원이.
거제보다요? 예, 예.
예, 아파트값 더 많이 내려간다.
아,
<laughs> 전부 다 이제 이어서 있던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전부 다 저쪽으로 어디고
김해, 장유.
김해가 아니고 그 밀양, 있다. 부산 옆에 그 양산.
예.
양산은 지금 인구가 늘어나고 있거든요.
예, 예.
전부 다 이어서 하는 거예요. 먹고 살기 위해서.
예.
그게 뭐 아파트는 지 땅 지어놨지. 아파트도 지금 문제 큽니다. 공단이 죽어가는데 먹고 살려면 다른 데로 가야지. 이어서 뭐 아파트만 잡고 살 수가 있습니까? 그러니까 뭐 아파트도 이게 이제 미분양이 많을 끼고 막 큰일 큰일. 손님들 얘기 들어보면 기가 막혀요. <laughs>
아이고, 참. 좀 약간 새롭게 뜨는 데는 없습니까?
지금 막 후보님들은 막 이래 하는데 실제 시민들은
예.
먹고 살기가 지금 뭐 모가지가 잘리는 파이고 일거리가 없는 파이고 이 파인데 귀에 하나도 안 들어온 거예요.
예. 예.
후보님들 이야기하는 게 완전히 딴 세상 사람들 이야기하는 거랑 마찬가지.
예.
그런 식 지금 분위기가 그렇다.
예, 예. 예. 그래서 시장은 이 산단 고도화라든가 이쪽에서 큰 기업들이 들어오고 기업들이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정책에 집중을 하고, 예, 의창구라든가 성산구, 회원구, 합포구, 진해구 이런 각 구에 이런 거기 가보면 시장에 가보면 막 시장 관리가 안 돼가지고 시설 관리 또 행정이 뭐 인허가 지연된다거나 아니 교육받으러 왜 진해 사람들이 저 멀리 가야 되느냐고 그런 것들은 이제 자치행정은 자치구청장을 해서 하고 창원시장은 막 이런 큰 미래 먹거리라든가 큰 대기업이라든가 국책 사업이라든가 이런 게 집중을 해야죠.
예. 이게 지금 창원 뭐 직각시인가 뭔가 막 만든다고 막 쏘붙여놓고 했는데 광역시 한다는데 사람이 자꾸 주는데 사람이 뭐 1,000명이고 10,000명이라고 이 날이 갈수록 늘어나야 무슨 뭐 광역시라든가 특각시 <laughs> 이거 사람이 자꾸 줄어드는데 무슨 놈 얼어 죽을 광역시냐 이거지.
광역시, 예, 그렇습니다. 네, 네. 그래서 박정희 때, 박정희 대통령 때 진해로 넘어갑니다.
아, 그럼 뭐 진해 이야기 하시는 아, 예.
예, 예. 박정희 대통령 때 이렇게 크게 정말 공단을 만들어서 최고의 그 조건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된 건데 이제 더 고도화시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. 이미 중국하고 아시아가 따라와 버리니까 우리는 한 걸음 더 빨리 나가야 됩니다.
예. 2차, 3차 하청업체들도 자기 나름대로 연구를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글로벌화 시켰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뭐 이문 조금 한 걸 가지고 그냥 뭐 원청자들로 소주 한 잔 사주고 세금 내고 지 자가용 끌고 다니고 그걸로 만족해버리다가 이 모양이다.
네, 그렇죠. 그래서 그 부분을 대기업들은 자기들이 알아서 하거든요. 그 부분들을 창원시가 정부와 도와 협의해서 그런 이제 산업 인프라, 산업 네트워크, 통신 네트워크를 갖춰야 됩니다. 5세대 통신 기반을 바탕으로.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같이 정말 이른바 4차 산업혁명을 각 공장에서 구현할 수 있도록, 그거는 각 조그만 2차, 3차는 못 하거든요. 자기 많은 돈이 드는 거기 때문에 공통으로 쓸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준다는 거죠. 우리 고속도로 잘 만들어 놓으면은 많이 쓰듯이.